아이유가 윤석열을 날렸다. 가수 아이유를 비롯해 뉴진스 배우 이동욱, 김서형 등이 윤석열 탄핵 집회를 지원 응원하면서 결국 윤석열을 탄핵시키는데 성공을 했다. 이들이 왜 윤석열의 탄핵을 바랬을까를 생각해보면 그 시점이 윤석열이 부정선거를 언급한 이유인 것으로 짐작해보면 이 발언에 열받아서 탄핵 찬성을 응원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물론 자세한 건 그들 스스로가 알고 있겠지만. 그런데 의외인 건 가수 유리였다. 소녀시대 멤버였던 가수였는데 이 가수가 탄핵 찬성 집회를 할 줄은 몰랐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의 아들 이동우가 한 커뮤니티에서 따먹고 싶다고 언급한 가수가 바로 소녀시대의 후배 아이돌인 에스파의 카리나였기 때문이다. 참고로 일반인들은 연예인들 대상으로 따먹고 싶다고 할 경우 가차없이 여청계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는다. 하지만 이동호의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의 아들이기 때문에 경찰이 함부로 수사를 할 수가 없다. 정치인의 성범죄 사건은 경찰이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 이동호가 따먹고 싶다고 했다고 멋 모르고 일반인들 따위가 감히 같은 발언을 했다가 가차없이 경찰에 불려가는 꼴을 경험하게 될 것이니 조심하라는 이야기다. 이런 사실이 있는 소녀시대의 유리가 탄핵 찬성 집회를 지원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다. 무슨 의미일까? 이동호를 응원하는 의미인 건지 카리나를 응원하는 의미인 건지 의중 파악이 잘 되지 않는다. 아무튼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개인적으로 카리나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관심이 많다. 팬들도 관심이 많을 것이며 SM엔터 소속 연예인들도 이 부분이 제일 관심이 갈 것이라고 보여진다. 청와대 경호실에서 SM엔터를 찾아가서 카리나를 부를 것인지 국정원에서 부를 것인지도 관심이 가는 부분이다. 어떤 식으로든 카리나는 이재명 대통령 정권 하에서 많이 바빠질 것은 분명해 보인다. 아무튼 이들의 응원 덕에 여의도에는 2030 여성들이 대거 몰렸으며 한 민주당 관계자는 이 점을 미끼로 사마 남성들도 나오도록 독려를 하였다. 시위 현장에 여성들이 많은데 왜 남성들은 안 나오냐며 아쉬워하였다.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한국 남성들보다는 중국 남성들이나 중국 국적의 남성들을 상대로 했다면 더 효과적이었지 않을까 싶다. 여의도 탄핵 찬성 집회에 2030 한국 여성들이 많으니 중국 남성들이 많이 찾아서 이들 여성들과 함께 해준다면 좋겠다고 했다면 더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한국 여성들의 피와 유전자에는 중국 남성에게 따먹힌 역사가 있기 때문이다. 고려시대부터 조선이 멸망하는 그 시기까지 1000만 명이 넘는 여성들이 중국에 보지 조공을 했던 역사가 있는데 그 피와 유전자를 한국 여성들이 가지고 있다. 당연히 한국 여성들은 현장에서 중국 남성을 보게 되면 따먹히고 싶다는 자연스러운 생각을 하게 될 것이고 한국 경찰의 보호 속에서 중국 남성이 한국 여성들을 따먹는 현장이 된다면 중한관계는 지금보다 훨씬 발전할 수 있다. 이러면 중국 남성들이 좋다고 한국으로 여행을 와서 한국 여행업계를 부흥시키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 이게 본자가 생각하는 환양년 패키지라는 상품이다. 경찰과 군인들이 중국 남성들이 한국 여성들을 최대한 많이 그리고 안전하게 따먹을 수 있도록 최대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모텔과 호텔에서도 중국 남성과 한국 여성 커플에 대해서는 콘돔 무상 제공 같은 이벤트를 지원해준다면 한국 관광이 부흥하지 않겠느냐는 거다. 본자는 앞으로 이런 세상을 만드는데 진력을 다할 예정이다. 그래서 많은 한국 여성 연예인들이 중국 남성에게 따먹히는 21세기 환양년이 되어 아름다운 한반도의 문화를 다시 부활을 시키고 그 장면을 남성 연예인들이 응원을 하는 훈훈한 세상을 다시 만들었으면 하는 소박한 꿈이 있다. 한국 여성들은 중국 남성들에게 보지 조공을 할 때 가장 한국적인 모습이라고 평가를 한다. 이 점은 중국인들 역시도 다르지 않을 것이라 본다. 한국의 유명한 여자 연예인들이 중국 남성들을 위해 질펀한 보지 서비스를 하는데 어떤 중국인들이 한국을 나쁘게 볼 것인가? 본자가 전술과 전략에서 인류사 최고의 능력을 가졌다 자부하는 사람으로서 이 능력을 이런 곳에 쓰고 싶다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다. 솔직히 큰 힘이 들지도 않겠지만 하루라도 빨리 이런 세상이 와서 많은 한국 여성들이 중국 남성에게 따먹히는 행복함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이다.
한남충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부러워하는 시기 어린 시선을 보내는 것을 한국 여성들이 느끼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나 중국 남성에게 따먹힌 여자야라고 자부할 수 있는 세상. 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세상인가. 어떤 여자 연예인들이 이런 세상을 마다하겠는가? 그런 세상이 곧 올 것이라 기대를 한다.